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파주 국회의원 윤후덕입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접경지역 파주시의 시장 김경일 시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파주시장이 오셔서 여기서 국민들께 호소할 일이 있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접경지역 파주는 최근 대북전단 살포, 그리고 또 오물풍선 살포, 그리고 확성기 방송으로 인해서 아주 불안하고 너무너무 걱정이 많습니다. 거기에다 접경지역의 안전, 안전판이었던 구일구 군사합의가 남이나 북이나 다 중단시키고 또 파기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더 위험해질 수 있을지 시민들이 걱정이 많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런 일들의 발화점은 대북전단 살포로 인해 이래서 이루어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파주에서 일어난다면 반드시 막아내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오늘 국민들께 호소하고자 합니다. 그럼 파주시장께서 인사드리고 또 회견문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파주시장 김경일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접경지역인 파주시와 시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파주시장으로서 참담한 심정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남과 북은 앞이 보이지 않는 강대강 대결로 치닫고 있습니다. 지난해 북한이 일방적으로 구일구 군사합의 파기를 선언한 데 이어 올해 우리 정부에서 구일구 군사합의 효력을 정지해 휴전선 인근에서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대한민국 국민을 불안에 떨게 한 오물풍선을 계속 내려보내고 있고, 이에 맞서 우리나라의 일부 민간단체에서 대북전단을 살포했습니다. 휴전선과 디엠지를 맞대고 있는 파주시는 오분의 일이 민간인 통제구역일 정도로 북한과 지리적으로 매우 가깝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처럼 남북관계가 악화일로로 치달을 때마다 파주 시민이 불안에 떨고 안전을 위협받아야 했습니다. 파주 문산에서 나고, 어, 나고 자란 저를 비롯한 파주 시민 모두에게 평화는 추상이 아닌 구체적인 염원이었고 당위가 아닌 현실이었습니다. 평화가 흔들리면 파주 시민의 일상은 여지없이 깨져나갔습니다. 무려 칠십여 년간 파주시를 비롯한 접경지역에서 반복되어 온 일입니다. 언제까지고 평행선을 달릴 수는 없습니다. 언제까지고 비상상황에 처해 있을 수는 없습니다. 언제까지고 생업과 안전을 위협받을 수 없습니다.
지방정부의 수장인 시장의 최종적인 존재 이유는 시민의 생업과 안전을 책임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국회를 방문해 오물풍선을 비롯해 각종 위협을 가하고 있는 북한 당국과 대북전단을 살포하고 있는 일부 민간단체, 그리고 정부와 국회의 평화를 지켜줄 것을 간곡히 호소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북한 당국은 대결로 치닫는 일체의 행위를 멈춰주십시오. 지금 이 시간 북한은 디엠지에서 분단선을 고착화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예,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오물풍선도 지속적으로 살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작은 충돌, 충돌이 큰 전쟁으로 확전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입니다. 전쟁은 누구에게도 이득이 되지 않는 치킨 게임입니다. 이 점을 유념해 분단과 대결로 향하는 발걸음을 멈추고 평화와 협력의 길로 돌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일부 민간단체에서 진행하고 있는 대북전단 살포를 중지해 주십시오. 국민의 안전은 표현의 자유에 우선하는 국가의 핵심 가치입니다. 대북전단을 살포하는 일은 접경지역 시민을 비롯해 국민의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무책임한 행위입니다. 파주시는 시민과 국민의 안전을 훼손하는 일체의 행위에 결연히 반대하며 시민의 안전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나갈 것입니다. 경찰, 군, 경기도 특사경, 시민사회와 협력해 전단 살포 예상지역 순찰과 예방활동을 강화하고 법이 위임하, 위임하는 바에 따라 파주시를 위험구역으로 설정하는 것도 적극 고려할 것입니다. 파주, 예. 파주시장인 저부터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몸으로도, 몸으로라도 막아내겠습니다. 우리 정부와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에도 호소드립니다. 북한에서 띄운 오물풍선이 접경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발견되며 온 국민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정부는 오물풍선이 더 이상 우리 대한민국 땅을 유린할 수 없도록 안보를 철저히 하면서 대화와 협력의 길을 모색하는 등 모든 방법을 동원해 적극 대처해 주십시오. 이제 새롭게 개원한 제이십이 대 국회도 국민의 안전을 지켜주십시오. 일부 민간단체의 무분별한 대북전단 살포를 막을 수 있는 남북관계발전법 개정안이 최근 발의되었습니다. 국회는 이, 이 법안을 조속히 처리해 파주시를 비롯한 모든 접경, 접경지역 시민과 국민 모두가 안심하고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오십이만 파주 시민을 비롯한 접경지역 시민들은 언제나 평화를 갈구해 왔습니다. 평화가 깨지고 남과 북이 강대강 대결로 치닫고 있는 이때 부디 국민과 나라를 지킨다는 마음으로 파주 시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모든 행위에 단호하게 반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평화를 위한 온 국민의 뜻과 의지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오로지 평화를 위해 나서 주십시오. 파주시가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많이 좀 홍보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필요하시면 여기 일 층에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의원님 안녕하세요. 제가 그 질문이 두 개 있습니다. 먼저 파주시장님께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윤 의원님께 이어서 질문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사실 실질적으로 지금 오물풍선 사태가 처음이 아니고 연이어 일어나고 있는데 접경 지역에 있는 파주시 같은 경우는 아주 결정적으로 좀 직격탄을 맞을 거, 맞은 것 같은데 좀 어떤 피해들이 있고 주민들께서 어떤 것들을 호소하는지 좀 이야기 듣고 싶습니다.
예, 그 파주시는 칠십여 년간 안보를 위해서 희생해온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 이런 상황들, 상황들이 올 때마다 다른 그 지역에서 느끼는 체감하고는 전혀 다른 체감이 있습니다. 에, 저희 그 파주 시민들은 이 그 강대강 구도가 계속 형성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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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 상태가 굉장히 좀 불안하고, 어, 어떻게 해야, 어, 이 좀, 음, 강력하게 대응하라는 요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물풍선은 지금 계속 지금 날아오고 있고요. 최고 많은 부분들이 아마 저희 파주시에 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거하고 그 부분들을, 어, 이 적절히 대응, 아, 군과 경, 아, 경찰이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윤 의원님께도 좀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시, 예, 실질적으로 어제 이십이 대 국회 일 호 법안으로 남북관계 발전법 개정안 대표 발의를 하셨는데 뭐 오물풍선 사태도 그렇고 지금 어제 북과 러의 그 정상회담도 있었잖아요.
어, 저요? 네. 네. 예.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어떻게 보고 계신지도 알고 싶고요. 이 개정안을 낸 배경과 기대 효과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듣고 싶습니다.
이제 어제 발의한 이제 그 개정법이죠. 남북관계 발전법 개정안이죠. 이 내용은 기존 지금 있는 법을 이제 헌재에서 일부 그 위헌이다라는 그런 지적을 했죠. 판시를 했죠. 그 내용 중에는 입법에 대한 취지는 맞는데 이게 과잉금지 부분에서 과도하다라는 거, 그 부분을 이제 위헌이라고 했죠. 그래서 헌재의 그런 지적사항을 보완해서 법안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과잉금지라는 거는 이게 그 표현의 자유의 내용과 그 행위에 대해서 뭐 판단을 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이걸 제재하고 그걸 이제 처벌할 수 있다라는 거는 이제 과잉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낸 법, 그리고 또 다른 이지강 의원이 낸 법은 이걸 사전 승인을 해서 사전 승인을 하면서 그 과정에서 이것이 표현의 자유에 맞는지 그걸 이제 판단해보고, 그리고 또 이것을 했을 때 국가의 안전, 그리고 또 접경지역 분들의 안전과 지역경제에 반하는지를 이렇게 가늠해서 허가를 하겠다. 그런 취지의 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지강 의원이 낸 법은 현장에서 이 경찰서장이 이걸 판단해서 예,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행위를 했을 때, 살포했을 때는 저지할 수 있다. 이런 취지의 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제출한 법은, 어, 발의한 법은 접경지역 주, 주민 안정, 안전심의위원회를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신청을 하게 하고 그리고 승인하는 걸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도 이에 승인에 반하지 않고 반하고 이, 이걸 살포를 했을 경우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천만 원의 벌금을 부과한다. 그렇게 이제 법을 좀 완화시켰습니다. 잘 될 겁니다.
실제로 좀 이 법이 시행되게 되면은 파주나 연천 그리고 인근에 있는 접경 도시에는 좀 어떤 영향이 있을 걸로 판단하고 계십니까?
뭐 이 법을 이제 국회에서 이렇게 제정을 하면, 만들면은 이 새벽에 뭐 박상학 이런 사람들 등등 탈북민 단체 일부, 일부의 사람들 수 다섯 명도 안 돼요. 이 사람들이 하는 걸로 인해서 새벽에서 참 뭐라 그래요? 모르게 하면서 하는 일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접경 지역의 위험은 현저히 저하될 겁니다. 그리고 이게 대북전단은 이게 발화선이에요.
현저하게 저하된다.
이게 시작이에요. 그로 인해서 저, 저쪽 북한에서는 이에 대해서 대응하면서 또 오물풍선 뭐 이렇게 보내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긴장감이 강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려가 됩니다.
그럼 좀 아까 전에 파주시장께서 말씀 주셨지만 좀 지역 경제에 있어서도 좀 피해가 좀 덜하다.
어.
뭐 이제 예를 들어서 파주 같은 경우에는 관광지구도 있고 그리고 그 근처에 이제 생산 공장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위험이 좀 덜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까요?
뭐 저희 지역은 파주시장님이 파악하고 있듯이 이렇게 해서 오물풍선, 대북 전단 살포하고 확성기 이렇게 되면은 그 지역에 이를테면 우리는 평화관광이 많이 많아요. 사람들이 오질 않아요. 그리고 임진각에 뭐 많은 사람들이 관광객이 오는데 외국에서도 오고, 그러면 위험이 있다 그러는 지역에 그 사람들이 오겠어요? 다른 데로 가지. 그게 다 국내 안에서만 하면 되는데 아예 이 외국에서 오는 사람들이 아예 안 와버려요. 그러니까 평화가 없으면은 우리는 굶어 죽습니다. 그게 반드시 막아내야 돼요.
없습니다.
네.
예.
엔에스통신의 강은태 기자인데요. 어, 서울시의회는 그 오물풍선과 관련해서 오늘 적극행정 사례로 통과시켜서 주민들, 시민들 피해를 지금 대응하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파주시는 뭐 피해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떤 식으로 조치하고 계시는지 한 말씀 주시죠.
예, 지금 현재 파주시는 오물풍선에 대해서 직접적인 피해는 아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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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는 않은데 앞으로 이게 최고 많은 숫자가 파주시에 오기 때문에 앞으로 예상되는 그 피해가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군과 경찰, 그래서 그 그다음 시민단체와 어, 유기적으로 협조해서 어, 지금 대처하고 있고요. 향후에 한번 서울시의, 에, 서울시의 사례나 기타 사례를 좀 보고 저희 파주시 의회하고 좀, 어, 협의해서 어, 어, 좀 더 강력한, 에, 조례나 그 부분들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현재 예상되는 피해는 관광객들이 유입이 좀 떨어질 거다 이런 건가요?
예, 그 관광객뿐만 아니라 저희가 사실은 그 아까 저 우리 저 존경하는 윤후덕 의원님 말씀하셨지만 파주시는 그 관광객 자체가 급감할 소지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예전에 그 북한에서 조준 타격을 한다 뭐 그런 그 몇 년 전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때는 저희 임진각이나 그다음 우리 평화관광지구에 관광객이 실제, 실제로 급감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긴장관계가 계속 이렇게 유지된다면 어, 저희 파주, 이 파주는 아마 그 경, 파주 경제는 직격탄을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배포하신 보도자료에 보니까 현재 파주시 면적의 오분의 일 정도가 접경지역으로 분류가 되던데 차제에 이 부분에 대한 것도 그 파주시의 의견이 있으면 한 말씀 주시죠.
예, 파주는, 어, 파주 지역은, 에, 전체 면적의 약, 어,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어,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묶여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좀 군, 어, 군하고 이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좀 과감하게 그 군사, 어, 그, 어, 군사시설 보호구역에서, 어, 좀 풀어주는 부분들이 필요하다. 아, 그다음에 예전에 그 작전 계획이나 그 작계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그게 보통, 보통 한 칠십 년대 만들어진, 어, 그 계획이거든요. 현실에도 맞지도 않을 뿐더러 여러 가지 그 부분들을, 어, 지금은 다시 한번 재고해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뉴스퀸 최양문 기자라고 합니다. 그 관광으로 인해서 많은 그 수입도 은행이 되지만 예전에는 파주시 하면은 접경지에서 북한이 보인다 그래가지고 아 이쪽 그 아, 서울이라든지 도시에 있는 분들은 굉장히 그 우려할 만한 지역으로 꼽혔었는데 아, 그런 부분들이 지티엑스 도입되고 운정 신도시가 개발되면서 굉장히 그 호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 하더라도 운정 신도시에서 분양을 하면 아, 상당히 그 경쟁률이 치솟을 정도로 많은 관심을 쏟고 있었는데 아, 이번에 그, 아, 풍선, 오늘 풍선 사건으로 인해서 역시 그 파주는 역시 저 북한하고 가까워가지고 조금 안심할 할 지역 아니겠냐는 우려감이 좀 다시 높아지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지역 개발, 특히 부동산 시장이 지금 안 좋은데도 계속 어, 나름대로 선전을 하고 있는 이 와중에 아, 오늘 풍선 사건도 있었지만 지티엑스 개통을 계기로 부동산 시장 안정권에 있다는 식으로 어, 시에서 나름대로의 어떤 그 호의적인 대책을 세워서 어, 지금 통과할 의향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예. 네. 아, 우리 파주 시민이시네요. <laughs> 예. 이게 뭐, 그 관광객뿐만 아니라 이렇게 거기 주민, 이제 주민들, 시민들이 불안해지고 또 특히 이제 집값도 좀 주춤되고 그래요. 이게 참 우리 지역에서는 참 평화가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직접적으로는 또 그 지역에서 디엠지 쪽에서 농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게 들어가질 못하게 돼요. 그리고 농업이라는 게 그때 뭐를 작업을 해야 그게 수확이 나오잖아요. 그냥 죽을 맛이에요. 그래서 좀 더 평화가 진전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오시기 전에 이제 파주시장이 이제 박상학 그런 사람이 새벽이라도 나타나면은 짝 확인하면 몸으로 나가려고, 예? 뛰어나려고, 뛰어나가겠다고 그렇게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직접 얘기 좀 해주세요.
예, 그 저희가 지금 사실은 저 포천에서 날렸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보니까 이게 파주에서, 예, 파주, 예, 파주에서 박상학 씨, 예, 박상학 씨랑 몇 사람이 아마 이 분들을 날렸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내부적으로는 이미 방침이 서 있습니다. 아, 만약에 이런 상태, 예, 사태가 미리, 미리 발, 어, 발견이 되면, 어, 저, 어, 저나 우리, 예, 공무원들이나 아니면은 우리 그 시민단체나 같이, 예, 우리 그 이장님들, 통장님들하고 같이 가서 온몸으로 막아내겠습니다.
이장, 이장님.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이제 제, 제 방에 와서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구십 퍼센트가 군사지역이에요?
예, 한 팔십 퍼센트, 약 구십 퍼센트.
어서 와 계세요? 대선월? 네.
예.
윤희.